이어서 포항입니다. 경북 동해안을 대표하는 성곽유적인 장기읍성을 관광자원으로 육성하기 위한 정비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. 포항 구룡포와 호미곶 등 기존 동해안 관광특구와 연계하면 시너지 효과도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. 정혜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가파른 산 능선을 따라 촘촘히 쌓은 성곽이 끝없이 이어집니다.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천년 전 고려시대 때 축조한 장기읍성입니다. 산지읍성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동해안 주요 요충지 역할을 했고 최근에는 읍성 연구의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
높은 지역에 돌을 갖다가 성을 살았다 하는 그 자체가 아주 가치 있지요.
그동안 성곽 일부와 북문 문루를 갖췄지만 여전히 전체 복원 작업이 더딘 상황. 포항시는 앞으로 구 년간 모두 이백억 원이 넘는 예산을 들여 발굴 조사와 성내 부지 매입, 성곽 주변 정비 등에 나설 계획입니다. 장기읍성 내에는 여전히 발굴되지 않은 문화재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이 때문에 올해는 성내 수구지를 중심으로 문화재 발굴에 집중할 계획입니다. 나아가 포항 구룡포와 호미곶 등 동해안 명소와 연계한 관광벨트도 조성합니다.
호미곶과 구룡포와 장기읍성이 연계, 연계된 음, 그런 관광벨트가 구축이 된다면은 포항의 또 다른 또 하나의 관광지로서의 어떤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.
장기읍성이 본격적인 정비를 통해 동해안 대표 사적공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KBS 뉴스 정혜미입니다.